구독이나 좋아요 이런 거 눌러주시고 시청을 해주시면 더욱더 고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사랑입니다. 갑자기 이 벌통에서만 지금 벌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서 윤무를 하고 있네요. 지금 막 방금 전부터. 이것도 옆에 통들하고 비슷하게 그냥 조용했던 통인데 갑자기 말벌 기다리느라고 이렇게 뒤쪽을 쳐다보고 있었는데 뒤에서 자꾸만 시끄러운 소리가 들려서 이렇게 쳐다봤더니 갑자기 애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서 윤무를 하네요. 지금 일곱 시, 저녁 일곱 시가 넘었는데 뭐 하려고 그러는 거죠 이게? 설마 뭐 분봉 나가려고 그러나? 이 통은 내검을 오랫동안 안 해봐가지고 상태를 잘 모르겠어요. 근데 혹시 그런 건가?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도 공유 감사드립니다. 뭘까요 이게? 분봉 나가는, 나가는 거라면 제가 옆에 있는 게 천만 다행이긴 할 텐데 어디로 가는지 지켜볼 수 있을 테니까 혹시 아시는 분이 있으면 좀 댓글 좀 남겨주십시오. 근 이십 분가량 좀 지켜봤는데 지금은 약간 사그러들었어요. 어, 그런데 저쪽, 저쪽에 지금 제가 한번 이동해 볼게요. 저쪽, 어, 저쪽 통에서 똑같은 현상이 벌어지네요. 예, 이동해 왔습니다. 이쪽 통이 다른 통들은 또 여전히 비슷하게 똑같이 그냥 잠잠한데 이 벌통이 갑자기 이렇게 시끄러워졌어요. 뭐 이렇게 시끄러워지는 이유를 이거 뭐 있, 있긴 있겠죠. 뭐 혹시 그 안에서 애기벌들이 왕창 많이 태어나서 그래, 그래서 그런 건가? 이거 뭐 분봉 나는 건 아니에요. 제가 보니까 이거 뭔가 요 벌통 안에서 다른 벌통과는 다른 일이 벌어진 거죠. 이것도 아까 저쪽에 벌통 시끄러울 때 이거 조용했었거든요. 근데 저게 잠잠해질 때 좀 완전히 잠잠해지진 않았지만 그 이게 다시 또 시끄러워져서 어, 예, 분봉이 아닌 건 확실한, 확실합니다.
이유는 제가 모르겠어요. 이거 챗지피티도 한번 물어볼까요? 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 한번 물어봐야 되겠네요. 어, 어쨌든 하여간 분봉은 아닌 게 확실해서 다행입니다. 지금 이제 어두워지고 있고 그래서 어, 내려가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원인은 파악하지 못한 채 내려가서 집에서 어, 챗지피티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도 공유 감사드립니다.